지금부터 펭귄스에 대한 설명을 시작하겠습니다. 게임 구성으로는 게임판 1개, 게임 블록 5개, 챌린지 북 1권이 있어요. 게임 블록은 홈이 있는 부분이 이동 가능해서 다양한 모양으로 변형할 수 있어요. 챌린지 북은 총 4단계로 이루어져 있는데 단계가 높아질수록 난이도도 높아져요. 그럼 먼저 게임판과 게임 블록, 챌린지 북을 준비해요. 챌린지 북에서 원하는 도전과제 한 개를 선택해요. 도전과제를 선택했다면 모든 게임 블록을 사용해서 도전과제에 제시된 펭귄의 위치와 똑같이 게임판을 완성하고 펭귄의 몸은 360도 돌아가기 때문에 펭귄이 앞을 보도록 돌려서 완성하면 돼요. 지금 이 도전과제를 보면 도전과제에 제시된 펭귄은 2개인데 게임 블록에는 총 5개의 펭귄이 있어요. 이럴 때는 도전과제에 제시된 펭귄 2개는 위치를 똑같이 완성하고 남은 게임 블록은 게임판을 모두 채울 수 있도록 놓으면 돼요. 해결해 볼까요? 알맞게 완성했다면 정답을 확인하고 각 도전과제마다 정답은 단 하나이기 때문에 정답이 맞으면 다음 도전과제에 도전해요. 이상으로 펭귄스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